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xDSL의 digital subscribe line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X는 여러 가지 형태가 올 수 있다는 거죠. A가 올 수도 있고 V가 올 수도 있고 H가 올 수도 있고 그래서 X가 되는 겁니다. 네, 기출내용 보면 다음 중 xDSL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음성 신호와 데이터 신호를 동시에 전송하기 위해 송신 속도가 다른 거죠. 송신과 수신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uplink와 downlink, 그러니까 우리가 up보다는 주로 이제 down이 많기 때문에 down 속도를 강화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는 거죠. 전원국과 거리가 가까울수록 속도가 빠르다. 거리가 가까울수록 빠를 수 있는 거죠. 멀수록 늦다. 그래서 ADSL, HDSL, SDSL, VDSL 등이 있고 기존 전화 회선을 이용하여 주파수 대역폭을 넓은 범위를 사용하는 방식이다. 예, 다 같은 말 되겠습니다. 그래서 HDSL 서비스의 경우에는 송수신 속도가 같으나 음성 신호와 데이터는 별도로 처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쪽집게 아이를 보면 digital subscribe에서 주로 사용하는 변조 방식이 이제 CAT 방식과 DMT 방식으로 두 가지가 있고요. 이거 위에 2B와 1Q 방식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CAT 방식, 여기 DMT 방식, 2B와 1Q 방식이 있는데 CAT 방식이 제일 처음에 나왔다. 그래서 CAT C잖아요. 그래서 CAT 방식은 칩이 싸다. DMT 방식은 칩이 좀 비싸다, 복잡하다. 그렇지만 우수하다. 그런 식으로 해서 C에서 D로 발전했다. 그 개념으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뭐 시간 동영상이나 중형 비디오가 통신망 타고 이렇게 VDSL이나 ADSL로 해서 이제 속도나 거리를 제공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내용 참조하시고 CAT 방식과 DMT 방식이 되어 있죠. 그래서 CAT 방식은 자, 헷갈리니까 C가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D로 발전했다라는 식으로 해서 정리하세요. 주파수가 적절히 배치됐을 경우 서로상의 임펄스 및 잡음의 영향을 적게 받고 칩셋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다. DMT 방식은 Fast Fourier transform을 이용해서 여러 개의 부반송파를 이용해서 분할하여 부주파수별 계산량이 많아지고 칩셋이 좀 복잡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그 단점이 있지만 성능에 더 우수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그 ADSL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단자에 전화를 이렇게 연결했는데 이렇게 모뎀을 통해서 이렇게 빼낸 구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DSL, SDSL, ADSL, VDSL인데 지금 VDSL이 속도가 제일 높은 거죠. 그렇지만 이제 거리는 되게 짧은 거고 ADSL은 거리가 좀 멀지만 속도가 좀 적은 거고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ADSL이나 VDSL 많이 사용하고 있죠. 요건 이제 개념적인 설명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xDSL의 그 분류에서 ADSL은 Asymmetric Digital Subscribe Line에서 비대칭, 서로 대칭이 아니다. 송수신이 틀리다. 전송 속도가 비대칭적인 고속 데이터 통신 기술로서 업로드는 약 640kbps에서 1.5Mbps, 다운로드는 약 8메가 정도 나오는 거죠. 그래서 비대칭적이다. 그래서 기존 전화선을 두 가닥만 이용하기 때문에 회선 증설 비용이 들지 않아 경제적이고 전송 속도는 거리에 따라 달라지죠. 거리가 멀수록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크게 DMT 방식과 CAT 방식이 있다 했죠.
CAP 방식 먼저 보면 Carrier Less Amplitude Phase라고 해서 두 개의 기저대역 신호를 in-phase와 quarter phase로 필터를 이용해서 passband spectrum shaping을 해서 전송하는 방식으로 2BO와 1Q 변조 방식보다 두 배 전송 속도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주파수 선로상의 임펄스 및 잡음 영향을 적게 받고 칩셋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다. DMT 방식은 discrete multitone이다. 그래서 DMT 방식은 주파수 대역을 path Fourier transform하고 여러 개의 여기 핵심이죠. 여러 개의 sub 주파수 대역으로 분할하고 이 sub 주파수 대역별로 데이터를 변조하여 전송하는 방식으로 가입자 선로의 임펄스 및 잡음에 의해 유리한 특성을 갖는다. 그러니까 잡음이 강한 데서도 잘 보낸다는 거죠. 그렇지만 부주파수 대역별로 여러 개를 변조함으로 계산량이 많아지고 복잡해지고 칩셋이 비싸지는 단점이 있다. 좋으면은 그 대신 비싸다. 그래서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HDSL, SDSL, 그래서 RDSL도 있네요. Rate Adaptive Digital Subscriber Line에서 많이 쓰는 거 VDSL, 비대칭 하향 13에서 52메가, 상향 1.6에서 6.4메가 bps에서 우리가 하향 여기 보면 통신사에서 PC로 다운받는다 해서 이거 우리가 downlink라고 하고 PC에서 위로 올리는 거 우리가 uplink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체는 여기 그 PC 기반으로 해서 단말 기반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보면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중 전송 속도가 가장 빠른 디지털 가입자에서는 VDSL이죠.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 VDSL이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VDSL이 되겠습니다. 예, VDSL. 2번 디지털 가입자 선로 DSL에서 사용되는 변복조 방식이 아닌 것은 우리가 2BO와 1Q를 계산한 게 CAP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런 간섭을 더 계산한 게 DMT 방식이죠. 그래서 세 가지 방식이 있는 거고 pulse width, 펄스 폭 변조 방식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는 거고요. 3번 xDSL 변복조 방식인 CAP과 DMT의 주파수별 배치에서 우리가 요 앞에 음성전화 POTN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거 downlink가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여기 다에 여기 downstream이 있는 거고 요 나에 upstream이 있다 해서 정답을 1번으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조하시고요. 4번 xDSL에 사용되는 변복조 방식의 DMT 장점이 아닌 것은 DMT의 장점. 전체 읽어봐야겠네요. 회선 상태에 따라 다양한 속도를 지원한다. 주파수를 독립적으로 운영하여 초기 모뎀 간의 각 구간마다 전송 파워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 회선의 잡음을 특정 대역에 영향을 줄 경우 그 대역의 통신이 가능한 QAM 크기를 적용하여 통신 속도를 제공한다. 초기 모뎀 간의 설정 시간이 짧고 오류 시간이 간편하다. 그래서 초기 모뎀 칩셋에 짧고 오류가 간편하다는 거는 이게 DM, 이건 CAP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CAP 방식. 그래서 여기 아까 얘기한 것처럼 CAP 방식, TV, 2BO와 1Q 방식을 개선한 거고 칩셋 가격이 그 저렴하고 저렴한 장점이 있다.
여기 DMT 방식과 캡 방식인데, 예, 최근에는 이게 시험이 잘 나오진 않지만 자주 여기 예전에 좀 나왔었기 때문에 DMT cap에 대해서 계속 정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캡 방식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DMT와 5번 DMT와 캡 방식을 비교한 것이다. 캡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캡 방식 칩셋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그래서 1번이 되는 거죠. DMT가 좀 더 비싸다. 그래서 이건 이제 DMT에 대한 얘기인데 DMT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력 소모가 크고 열이 많이 발생한다. 각 채널별로 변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빠른 속도를 제공한다. 각 단위 채널에 제공되는 속도에 한계가 있어 지연 속도는 클 수 있다. 자, 6번. 디지털 가입자 회선에 사용되는 DMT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또 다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 임펄스 잡음과 같은 광대역 잡음 특성의 부채널이 집중되어 처리함으로 전체적인 영향을 적게 받는다 해서 DMT 방식은 sub carrier를 이렇게 sub carrier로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특정 부채널이 아니고 이 여러 서브 채널을 나눠서 처리하는 분산 방식이기 때문에 특정이 아니고 분산 서브 채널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용을 다시 보면 일반적으로 FDM과 달리 각 반송파가 주파수 영역상에서 서로 겹치도록 조밀하게 구성돼서 부반송파로 사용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반송파 개수가 증가함에 따라 각 부채널의 특성은 거의 평탄하게 되며 따라서 심볼 간 간섭이 최소화되어 등하기가 필요 없게 된다. 부채널별 심볼 길이가 단일 반송파 시스템의 경우에 비해 길어지므로 방향이나 심볼 간섭, ISI와 같은 시간성 간섭이 강하다 해서 이런 것들이 다 DMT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DMT 특성이고 DMT 방식은 부채널을 이용해서 이용한다라는 식으로 정리하셔서 특정 부채널에 집중되는 게 아니고 부채널을 이렇게 분배해서 분산 정리하는 방식이 DMT 방식이다 라는 걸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